24, 55,
안 좋아 보이면서 좋아.
좋아요.
2등, 아, 이게 너무 좋은데, 저는? 재밌는데?
저는 이게 너무 싫어요.
까는 거?
이거.
아, 좀 타일 안 맞는 거는, 응, 응.
유격 너무 많은 거 이렇게 이거.
이건 좀 그런데.
근데 여기 약간 홈이 있어갖고 이렇게
그리고,
10,
딱 들어가지는 것도 좋고.
응.
이건 좋아요.
조금만 크기가 작았으면 딱 맞았을 텐데.
좀 널널하게, 근데 널널하게 해서 딱 맞는 맛이 없었을 것 같긴 해.
맞아, 이게 막
그렇겠지?
이게
흔들리고 막 이러니까 좀.
응, 응.
최선이었던 것 같긴 해요.
요게 조금 작아야,
근데 게임 되게 재밌네.
그리고 이게
사실 한 1mm씩만 작아도.
왜 이렇게 점수 차이가 많이 나?
이뻐서 좋아.
와우, 와,
<laughs> 우리 둘이
아,
49, 60, 29, 27.
박제해버리기.
형님이 이겼다.
왜
형님 꼴찌했어.
와우, 너무 재밌었습니다.
나 이거 한 번 더 하면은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
근데 진짜 좀 재밌네요. 이 길 안 막는 것도 좋고, 뭔가 재밌어.
재밌어요. 제일 재밌는 건 뭐냐? 콩님이 꼴찌를 했기 때문에 재밌다.
와우, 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
제가 이거
너무
네,
봤으면,
재밌네요.
됐습니다.
네, 이런
아,
이거 맨하탄도 해보고 싶다.
게임이었습니다.
맨하탄 많이 달라요?
박스가, 응. 맵 한번 뒤집어 볼까요?
맨하탄이요?
뒤집어, 뒤집어.
궁금하다. 어떻게 돼 있는지.
아이씨.
엎어서.
조립식이네, 맵이?
네.
네.
접는 게 아니고?
와, 오, 오.
네.
네, 이대로 뒤집으면 되거든요?
아, 하긴 접으면 이거 홈 때문에 그렇겠다. 오, 멋있다.
맨하탄 이렇습니다.
맨하탄은 멋있는데?
오, 이거는
그랜드 센트럴 뭐야?
그랜드 센트럴은 게임박스가 어딨지?
색깔을 아무데나 정해도 되네요. 이게 왠지 금운동? 모여있을 듯?
왠지 그럴 것
응.
오, 3개짜리, 4개짜리 미쳤는데?
같다.
와, 재밌겠다.
게임박스가 어딨지?
다음에 이거 해보시죠. 저 의자에 있습니다.
게임박스 여기.
맨하탄이 진짜네.
이게 찐이네.
우리는 가짜 게임 했네.
그건 아니에요. 이제 센트럴 스테이트에서 이게 있고요.
<laughs> 와, 금운동 허브.
허브.
네.
여기는 그 금운동 일꾼 아무거나 다 들어가도 이제 할 수 있는 난이도가 낮아요.
와, 무조건 가야 되네. 응.
그래서 좀 낮아요.
더
아,
아무거나 들어가도 되니까.
쉽네. 더 쉽게 할 수 있는 거네.
예, 예. 이게 박스가 별로 안 멋있어가지고 안 멋있는데, 아, 너무 재밌네요. 네, 너무 재밌겠어.
그러니까요.
이렇게
네.
이렇게 일꾼이 4개씩 배치되는 것 자체가 난이도가 좀 낮다는 거죠.
음. 아,
해야 될 것 같아. 너무 재밌어.
재밌을 것 같은데?
너무 재밌었어.
음.
이거 한글판 나오면 확장이랑 같이 나오지 않을까?
아니요.
그거를 확실치 않아요.
그거는 잘 몰라요. 그거는.
근데 같이 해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나올 때.
왜냐면 사람들이 확장 잘 안 사기 때문에 빅 박스로 내야 돼.
음.
낼 거면.
그러니까 낼 거 빅박스로 낸다 이거지 내 얘기는.
사람들이 빅 박스는 좋아하거든.
얘네들끼리는 같이 놉시다. 어차피 세팅하면서.
맞아요.
응,
맞아요.
같이 넣으면 됩니다.
응, 응, 응.
어디 넣지?
아, 너무 재밌었습니다.
그냥 여기다가 다 넣어주세요.
근데 진짜 재밌었다.
한 방에?
타일 놓는 것도 있고.
몇 분 걸렸지?
네.
응, 응, 응.
2시간밖에 안 걸렸죠 저희? 설명 포함.
이거 재미있고 좋네요.
1시간 반? 2시간?
별로, 응.
1시간 반이었나?
장구할 것도 별로 없고.
1시간 반 같죠?
지금 몇 시에요?
이게 보통 수송을,
9시 반.
9시 반.
막 1링크 되냐 2링크 되냐 이렇게 안 따지고 길막도 안 따지고 그래서 좋네.
응, 응. 그냥 무조건 되니까 좋아.
이게 되게 뭐지? 피곤하지가 않아 게임하면서.
음.
뭔지 아시죠?
물론 그 피곤이 재밌긴 한데, 응, 응.
그러니까 빡빡한 것도 그 맛에 있지만 이런 맛도 좋은 것 같아요.
이것도 재밌다.
예.
예.
괜찮은 게임이다.
미플이 일단 너무 귀엽고 이거 하나하나씩.
이거 박스채 들어야 돼요. 아래 뭐 엄청 많이 있어 지금.
예.
갑자기 트레메이즈도 해보고 싶다.
열차 하나 어디 갔지?
트레메이즈
트레메이즈 재밌어요.
어떤 거요?
아니 해봤었는데
열차 저 여기다 때려박았는데?
음.
아,
원래 여기 위에
갑자기
그래도 돼요. 그래도 돼요.
있었어.
어땠는지 생각이
또 하고 싶다.
그래도 돼요.
안 나.
다음에 한번 합시다. 경매가 재밌지.
트레메이즈?
네.
제가 갖고 오겠습니다. 지금 제가 뜯을게요. 네.
이거 파시면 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<laughs>
완전 싸게 나왔잖아요.